Mabuhay! My name is Mars.
Mabuhay! 저는 모니카입니다. <laughs>
네, 우리 영어로도 하고 한국 사람도 잘하네요.
번역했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 아마 마부하이 아직 모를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한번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laughs> Mabuhay meaning means is 환영합니다.
<laughs>
그런 뜻이에요. 그래, hello, 안녕하세요 되는 거예요.
오늘은 우리 필리핀 음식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필리핀에서는 룸피양 투개라는 뜻이는 저거 야채랑 들어가 있고요. 고기랑 저거 다른 여러 가지 있어요. 그래서 필리핀에서는 우리 필리핀 전통 음식이에요. 그 뭐 단체 음식 같은 거 생일 때 뭐 모임 때 하는 특별한 해상 특별한 회식 때 할 때도 되고 그거 저거 간식 때 할 때도 만들 수 있어요.
생일 때 특별한 거, 회식 때. 그 룸피양 토괘 어떻게 생기면 약간 만두처럼 생겼어요.
네. 만두처럼 됐어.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도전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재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부 있고요.
양배추,
양배추, 당근, 셀러리, 숙주, 양파, 마늘, 그다음에 고기, 그다음에 만두피 같은 거 있잖아요.
샐러리, 숙주, 마늘, 그 다음에 고기, 라퍼.
만두피. 두부 먼저 드릴게요. 왜냐면은 이거 두부 먼저 튀겨야 되는 거예요. 자, 잘라보고. 안 잘랐고. 내가 자를까? 잘라. 저거 두부 튀김으로 하면은 저거 바삭바삭 또 고소하고 더 맛있어요. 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야채 다 썰어서 볶아, 다음에는 볶아할 거예요.
야채 다 썰어서 갖고 먼저 기름 넣으시고
먼저 그러니까요. 기름 무조건 넣어야 돼요. 어떻게 볶아요? 마늘.
마늘. 자, 마늘 넣으시.
자, 이제 콩이 넣고
당근 넣고.
당근 넣고요.
왜냐하면 당근 왜 먼저 넣으면은 이거 너무 딱딱해서 오래, 예, 오래 뭐지?
조금 더 이게 있어. 그래요.
오래 끓여요. 끓여요.
소금? 소금 섞어주니까 간이 맞추게 하고 간이 맞춰서. 자, 여기는 물이 있거든요. 여기 마지막 사서 여기 물에다가 마지막 살짝 붙이는 거예요.
붙이는 거예요. 이 래퍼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그 뭐지?
그래서 어떻게 사면은
그 다른 그 라이스 페이퍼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달라요.
저거 베트남 그건 거야? 베트남 거지?
베트남 공부.
베트남 거. 자, 우리 다 튀겼고요. 이제는 소스 만들겠습니다.
소스 만들어요.
네.
우리 필요한 재료는 식초, 마늘, 양파, 후추.
식초. 마늘 먼저 썰어야겠습니다. 자, 이제 접시다가 잘 그릇에다가
작은 그릇에 네, 다 넣고.
자, 이제 소스는 완성이에요.
자, 완성됩니다.
네.
이렇게 만들으시면 돼요. 자, 이제 맛보겠습니다.
냄새도 좋고.
그러네요.
우리는 이렇게 먹어요.
기름이 나나. 그치?
엄청 맛있어요.
한번 찍어볼까?
<laughs> 어때요?
양이 딱 우리 고향어 같아요.
그죠?
필리핀이랑. <laughs> 우리 고향 같아요. 우리 필리핀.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이거 저 원래는 우리 필리핀 전통 음식이에요. 만약에 저거 뭐 잔치나 같은 거 많이 해요. 그 마을회관에서 같이 모임하고 이것도 이것저것 다 만들어요. 이거 없이 못 살 것 같아요. 필리핀에서.
오늘은 필리핀 음식 룸피양 토괘 만들었어요.
한국에서도 재료가 다 구할 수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한번 만들어 보세요.